1317번. 자, 이거 보니까 뭐 이거는 x 0 이상, 그러면 0 이상 x가 1 미만일 때 0, 0 될 거고, sin 2분의 파이 x가 되고, x가 1일 때 2분의 1 플러스 1은 1 되고, x가 1보다 클 때 xn, xn 플러스 2제곱, x제곱이 남죠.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자, 이게 fx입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겠죠. 처음에 0에서 1까지 1, 1일 때 0일 때 0, 1일 때 1이죠. 자, 사인은 이렇게 될 거죠. 사인. 물론 뭐 이거는 2분의 파이에 2파이 해서 주기가 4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1, 2, 3, 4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죠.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잖아요. 그죠? 1, 2, 3, 4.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1일 때는 1 되고, 여기 저 y는 x를 껐을 때 역함수가 나온 거 보니까 y는 x를 꺼줘야 되고, 그 다음 x제곱 1일 때 1, 2일 때 좀 분수가 크지죠. 4. 뭐 2일 때 2는 있죠. 2일 때 4. 이런 식으로 되겠죠. X제곱. 이게 x제곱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fx가 됩니다. Fx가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역함수 gx는 이런 식으로 되겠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물론 이제 이게 2,4니까 4,2, 4,2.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gx가 됩니다. 곡선 fx와 x축 및 직선 x는 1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여기 말하죠. 여기가 S, S랍니다. 이게 S. S고, 곡선 y는 gx와 x축 및 두 직선 x는 1, x는 4로 둘러싸인. 자, 요거죠.
요 넓이인데 이 넓이는 이 넓이와 같잖아. 2죠? 2에서 4까지죠. 아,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 맞죠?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죠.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 맞죠? 1에서 4까지. 됐습니다. 자, 동일하죠. 둘러싸인 동일 넓이 이게 t가 됩니다. 자, t를 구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직사각형 넓이, 이 직사각형 넓이가 얼마냐면은 2하고 4, 8이죠. 8 빼기 그 다음에 1 곱하기 1, 이 넓이를 빼주고 1 빼주고 마이너스 integral, 자, 요거를 또 빼주면 되잖아. 빼주면 t를 구하죠. T는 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2까지. 어디? x제곱이죠. x제곱 dx는 7 마이너스 3분의 x세제곱 1, 2는 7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2는 3분의 21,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7은 3분의 14가 되죠. 그럼 T 이제 S, S는 뭐 요거니까 누구죠? 사인 2분의 파이 x지. 0에서 1까지 사인 2분의 파이 x를 적분한 게 이게 뭐라고? 이게 s입니다. 그죠? 자, 2분의 파이가 그 적분하면 나올 것 같으니까 파이분의 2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도 앞으로 내밀고 코사인 2분의 파이 x를 0에서 1까지 마이너스 파이분의 2 0, 1, 아, 1 넣으면 0 맞죠? 마이너스 이렇게 하고 0 넣으면은 1이죠. 마이너스 1, 그럼 파이분의 2가 됩니다. 파이분의 2가 되고 s 됐고 s분의 t죠. S분의 t는 3분의 14, s는 파이분의 2, 6분의 14 파이는 2로 나누면 3분의 7 파이가 됩니다.